오, 아니 따라큐 방송심의에 걸릴 것 같은데요? 근데 소드실드 같은 느낌이네. 그래서 라떼는 말이야. 소실이 벌써 라떼가 나와버리다니. 야, 어떻게 따라큐 또 들어가니까 바로 기가 막히게 몰드류이냐? 지금 주작 아님? 오, 무려 브리두라스 선발. 눌러앉기 전문가 포켓몬에게는 울부짖기가 날아올 수는 있는데 어차피 뭐 탈이 있으니까 괜찮나? 뭐임? 상대 광클하다 잘못 눌렀나 보다. 아, 이러고 우라우스. 털자. 이러면 안 죽지롱. 오케이. 이제 아젯? 아젯을 반짝가루로 피하면? 아니 따라큐 방송심의에 걸릴 것 같은데요?
Nope.
반짝가루가 안 터진 건 아쉽군. <laughs> 내가 스피드가 더 빠르고. 펀치글러브? 어라? <laughs> 명상. 이건 좀 까다로운데? 잠자기만 없으면 어떻게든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체력 최대한 소모시켜놓긴 해야 돼요. 스이쿤 워낙 튼튼해서. 아니 뭔. 어우 튼튼해.
탔다! 미션 깼다! 감사합니다, 스이크님! 5,000원 돈에 감사합니다. 흠육님 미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걸 5분 전에 깨네? 평소 같았으면 이제 열탕 걸리는 게 굉장히 나쁜 거지만 열탕으로 화상 걸리는 게 지금만큼은 너무 완벽했어. 저 미션 못 깨겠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이걸 깨네. 완전 강한 파티. 오랜만에 본다 바리톱스. 바디프레스형 바리톱스가 아니라 메탈버스트 쪽이네요. 이쪽도 재밌지. 이렇게 가볼까? 오거폰. 메탈버스트 누르자니 씨뿌리기 날아올 것 같아서 스락을 깔아두면은 이득이 많긴 하네요. 어? Come on! 우리 한번 가볼까요? 어서와요. 옹골참. 메탈 버스트! 다투곰이 있었는데요. 이제 녀석에게 미련은 없다. 오거폰의 HP가 까인다. 아프긴 아파. 왜 버티지? 어라? 그럼 이렇게 가면 되긴 하겠다. 됐어. 상대가 지금 테라를 아끼고 있어서 다투곰을 무조건 살리는 쪽이 안정적이야. 물테라이시길 바랍니다. 어지간하면 고릴타선도 안 가죠. HP를 일부러 많이 확보한 이유는 물테라 오라우스도 뚫을 수 없는 다투곰의 물리내구를 확보하기 위함이니까. 곰은 곰을 찢어!
와우, 엄청난 멤버들. 키키링. 선발은 좋네요. 도발 넣을 걸 그랬나? 아니야. 물딩노. 압정 뿌리기까지 쓸라 그랬어? 날치머로 교대할 가능성이 좀 보이죠? 여기서는 바톤을 치고 받는 것도 나쁘진 않을라나? 아, 근데 이제 보니까 때릴 게 없잖아, 날치머. 웬 헤비봉이야? 잠깐만, 날치머 안 데려왔나 얘? 교대 안 하는 거 보니까 왠지 그런 거 같은데? 아이, 급소 에바지. 뭐가 스쳐 지나갔나? 지금은 방어 랭크만 확보해놔도 꽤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지금 4랭크요. 아예 이렇게 나오겠다? 근데 네가 나보다 느리네? 저런. 아, 뭐야, 아구라였어? 이거 낚인 보람이 없잖아. 특공이 2랭크 떨어지긴 했는데 용성호 날려? 왜 안 암흑강타? 이거 막 반전으로 암강 없는 우라 막 이런 거 아니야? 아, 진짜 없나봐! 아니? 뭐야. <laughs> 진짜 우라우스가 아니라 그냥 불안다가 돼버렸는데? 풀스윕!
오, 땅테라 페리퍼. 전기를 흘릴 수 있는. 그리고 브리두라스의 일렉트로빔. 아무래도 B가 깔리면은 일렉트로빔으로 진짜 특수 공격력을 계속 끌어올릴 수 있다 보니까 저것도 좀 크긴 하죠. 야, 이거는 상대 파티가 그냥 B를 안 나갈 이유가 없게 만들어주는데. <laughs> 강산의 저 힘찬 연어들처럼. 트레저 헌터. 저 타부자고는 10만 볼트가 있는 타부자고일까요? 없는 타부자고일까요? 일단 내구 위주로 준 페리퍼니까 무리해서 순풍 깔지 말고 막아봐. 물론 돌조라서 좀 쉽지 않긴 한데. 이게 뭐야? 돌조 줬는데 딜이 왜 저래? 일렉트로빔 브리두라스가 유행하는 이유가 있긴 하네. 발사! 이게 무슨 일렉트로빔이에요? 레일건이지! <laughs> 이게 멀티스케일? 뭐야? 왜 버려? 게임 던지네. <laughs> 아니, 테라가 바뀌는 게 폴투밖에 없네? 아, 상대 파티 뭐야? 파오젠을 뭘로 잡지? 심지어 생구썬더에다. 판별은 뭐죠? 잠깐만, 이게 내가 더블 파티가 좋은가? 아닌데? 폴투도 그렇고 지금 기술 배치가 왜... 아, 그러네. 지금 다 더블이네. 선발 팬텀은 뭘 할까요? 저주? 썬더의 탁쳐서 떨구기 맞는 기분은 어떻지? 썬더의 탁더를 봉인하다니! 용의 춤이 있었는데요?
세긴 세네. 에헤이. 와, 말도 안 돼. 아, 테라버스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조로아크가 지금 기습 없지. 테라버스트 없는 게 천만다행이었네 진짜.